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예. 이사야서 사십 장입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이사야서
수수께끼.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입니다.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 받았, 받았느니라 할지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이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 바랍니다. 예, 프랑스의 니스라는 휴양 도시의 한 카페에 이런 가격표가 붙어 있다고 합니다. 커피, 이렇게 반말하는 손님에게는 만 원. 예, 한국 돈이죠. 또 커피 플리즈, 커피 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손님에게는 육천 원. 아, Hello coffee please. 예, 안녕하세요. 커피 한 잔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한테는 이천 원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 손님들이 종업원한테 함부로 말을 해서 종업원들이 상처를 받는 것을 보고 그 카페 사장이 이러한 가격표를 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아 힘들어하고 말 한마디에 슬픔에 빠진 자도 있고 또 그 말 한마디에 위로를 받고 말 한마디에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얻기도 합니다. 이것이 말 한마디의 가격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입니다. 이사야서는 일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반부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죄를 지적합니다. 소도 그 임자를 알고 나귀도 그 구유를 알건만은 내 백성이 나를 버렸도다, 나를 알지 못하도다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지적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합니다.
후반부 이사야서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회복, 위로, 장차 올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 장입니다. 사십 장 일 절에 내 백성을 위로하라, 위로하라고 먼저 시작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긴 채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침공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셨습니다. 바벨론 침공을 말미암아 성전은 불타버렸어. 도시는, 마을은 폐허가 되어버렸어. 바벨론 사람에 의해서 약탈당하고 포로로 끌려갑니다. 포로로 끌려가서 머나먼 타향 땅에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은 비참합니다. 먼저 차별을 받아요. 차별을, 포로, 멸시를 받습니다. 굶주림 속에서 비참하게 아무런 기대와 소망 없이 살아갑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어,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칠십 년 만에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예언을 합니다. 근데 실제로는 사십삼 년 만에 예루살렘에 다시 돌아옵니다. 포로로 끌려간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고 찾고 찾으니 하나님께서는 그 시기를 앞당겨 주셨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은 아직 포로 중에 있을 때 그러니까 언제 끝날지 희망 없이 절망 속에서 살아가고 있을 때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에 보니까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 내 백성을 위로하라, 위로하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내 백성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칠 장 육 절에 보니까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다. 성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으로, 자기 백성의 기업으로 삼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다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너를 자기 기업 백성으로 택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육 장 십팔 절에 보니까 너는 그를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보배로운 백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시편 백삼십오 편 사 절에 보니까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떤 존재인가를 밝혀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지상 만민 중에 특별하게 택한 선민이다. 다른 백성과 구별한 성민이다. 내 백성이다. 내 소유다. 보배로운 백성이다. 특별한 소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서, 히브리어로 보면 이런 내 백성, 내 소유, 보배로운 백성, 특별한 소유를 세굴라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굴라란 한 개인이 개인적으로 사적으로 가지고 있는 아끼고 아끼는 보물을 세굴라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세굴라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끼고 아끼고 소중한 보물이라 그 뜻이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소유, 내 백성, 하나님이 아끼시는 보물과 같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길 때 심판하셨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귀한 자식일수록 매를 한 대 더 때리고 미운 자식일수록 떡 하나 더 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굴라, 하나님의 보물 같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섬길 때 아끼고 사랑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채찍을 드셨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하셨다 그 말이지요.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하시면서 동시에 위로의 말씀을 합니다. 이 절에 보니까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여 그것에게 외치라. 위로는 마음에 와 닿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에 와 닿도록, 히브리어로 내부입니다. 내부. 심장이란 그 뜻이야. 위로는 심장이 막 떨리도록, 심장이 느끼도록, 그 심장에서 막 감격이 일어나도록, 그것이 위로라 그 말이야. 그렇다면 하나님의 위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위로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야. 외아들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채찍에 맞으셨고 징계를 받으셨고 죄와 사망에서 해방시켜 주시기 위하여, 사단의 손에서 구원시켜 주시기 위하여, 질병으로부터 당하는 그 고통을 해방시켜 주시기 위하여, 눌리고 시달리는 자를 위하여 우리의 질고를 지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다 흘리셨습니다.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기 위하여, 위로하시기 위하여 마음에 와 닿도록 독생자 외아들을 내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와 닿도록, 마음에 와 닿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 죄를 위하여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하여 가장 귀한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외아들을 내어 주셨다고 말이야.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위로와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말할 때는 막 감격이 있어야 돼.
아무런 소망이 없고 낯선 타국 땅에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갖 차별을 받습니다. 고통 중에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위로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국어사전에 위로란 이렇게 나옵니다. 아픈 마음을, 아픈 마음이나 슬픈 마음을 달래줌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마음을 달래주는 거, 아픈 마음이나 슬픈 마음을 이렇게 좀 이렇게 에, 달래주는 그것이 위로야. 근데 하나님의 위로, 성경에서 말하는 그 위로는 마음을 달래주는 정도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위로는 히브리어로 나함입니다. 나함이란 그 뜻은 숨이 콱콱 막혀. 막 문제로 말미암아 숨이 콱콱 막혀. 숨 쉴 수가 없어. 고통스러워서. 이때 하나님의 위로는 크게 한숨을 쉴 수 있도록 생명을 공급해주는 것이 위로야. 절망과 문제 가운데 지금 죽을 지경이야. 하나님의 위로는 숨을 쉬게 하는 거야. 숨을 쉬게 하는 거야. 절망의 문제 가운데서 생명을 부어놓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히브리로 된, 히브리로 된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이렇게 번역한 칠십 인경에 보면 하나님의 위로, 나함을 파라 아, 칼레오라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파라 칼레오는 파라 옆으로, 어, 칼레오 부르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무슨 잘못을 했든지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어, 옆에 앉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된 그들을 다시 옆으로 불러내어 지금보다 더 높게 격상시켜주는 것이 위로야. 시편 이십삼 편에 다윗이 사울왕에 의해서 쫓길 때 지은 것이 시편 이십삼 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면서 이십삼 편 오 절에 보니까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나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지금 쫓기고 도망다니는 힘든 시기를 살고 있는 다윗을 부르셔서 어? 옆에 앉게 하시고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어 주시고 기름을 머리에 바르셨다고 말이야. 부으셨다고 말이죠. 이것이 위로야. 어떤 잘못을 지었든지 부르시고 다시 그보다 더 좋은, 더 나은 그런 형편으로 격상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위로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팔라칼레오를 동사에서 명사로 사용될 때는 팔라크레토스라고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그 뜻은 나와 함께 하시다, 나를 인도하시다, 보호자시다, 변호사다, 그런 뜻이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아픈 마음을 달래주고 기분을 풀어주고 기분 전환을 해주는 정도가 아니다 그 말이야. 막힌 숨통을 트이게 하고 생명을 공급해 주시고 포로된 자를 불러내어 그전보다 더 잘 살게 격상시켜 주시고 또 나와 함께하여 주셔서 불러내어 주셔서 나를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위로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이사야서 사십 장 이 절에 노역의 때가 끝났다. 죄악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 손에서 벌을 몇 배나 더 받았다고 제 대값을 치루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역의 때가 끝났다. 이자는 그 말은 다시 포로에서 돌아올 것이다 그 말이야. 죄를 사함받았다 말씀하고 있지요. 그렇게 하면서 삼 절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대로를 평탄케 하라 말씀하고 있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은 포로에서 지금 비참하게 살지만 이제는 끝났다. 해방이다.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평탄케 할 것이다.
이 말보다 더 확실한 위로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제는 문제 끝났다. 숨통이 틀 것이다. 너를 불러낼 것이다. 불러내서 더 높게 더 격상시켜줄 것이다. 내가 너를 보호해 줄 것이다. 인도할 것이다. 너에게 때는 끝났다. 문제는 끝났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위로를 받고 싶어 합니다. 소중한 사람을 잃었을 때, 삶이 버겁고 힘들 때, 질병으로 고통을 당할 때, 책망받고 비난받고 안 좋은 소리를 들었을 때, 마음이 속상할 때 따뜻한 말 한마디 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내 편이 되어줄 사람을 찾지요. 근데 사람의 위로는 말로 끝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위로는 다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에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좌우의 날쌘 검보다 예리하여, 말씀이 살아있대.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께서 뭡니까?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시면 그대로 돼, 이루어져. 그러니까 하나님의 위로받기를 원해야 될 줄 믿습니다. 갑갑한 마음에 숨통이 트입니다. 지금보다 더 좋게 격상시켜줍니다. 불러내어서 옆에 앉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에게 때가 끝났다. 문제는 끝났다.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위로받기를 힘써야 합니다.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원망하고 탓하고 미워하는 것은 아무런 염려 도움이 되지 않지요.
고린도후서 일 장 사 절에 보니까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 우리를 위로하사, 모든 환난 중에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를 능히 위로하게 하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갑갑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 가지 문제로 말미암아 가슴을 칠 때도 많이 있고, 내 힘으로 해결이 안 되니까 속상할 때도 있고, 나의 마음을 몰라주니까 화가 날 때도 있지요. 근데 사람의 위로보다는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위로를 받기를 구할 수 있는 그 노역의 때가 끝나고 숨통이 트이고 지금보다 더 좋은 그런 역사가 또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인도하심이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